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 사람아, 심판할 준비가 되었느냐? 저 피 흘린 성읍을 심판할 준비가 되었느냐? 너는 먼저 그 성읍 사람들이 저지른 모든 역겨운 일을 그들이 깨닫게 하여라. 그들에게 전하여라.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많은 백성을 죽이고 우상들을 만들어 스스로를 더럽힌 성읍아, 네가 심판받을 때가 다가온다. 너는 살인죄를 저질렀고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였으므로 너 자신을 더럽혔다. 그러므로 네가 심판받을 날이 다가온다. 너의 때가 다 되었다. 내가 너를 이방 사람들의 치욕거리가 되게 하고 모든 나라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 까닭도 바로 여기에 있다. 이미 이름을 더럽히고 소란스러운 일로 가득 찬 성읍아, 너에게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나 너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나 그들이 모두 너를 조롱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제각기 자신의 권력을 믿고 네 안에서 살인을 서슴지 않았다. 성읍아, 네 안에서 살고 있는 그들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업신여기고 네 한복판에서 나그네를 학대하고 네 안에서 고아와 과부를 구박하였다. 너는 내 거룩한 물건들을 업신여겼으며 내 안식일을 더럽혔다. 네 안에는 살인을 하려고 남을 헐뜯는 사람들이 있으며 네 안에는 산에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사람들이 있으며 네 한복판에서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 네 안에는 아버지의 아내인 계모와 관계하는 자식이 있고 네 안에는 월경을 하고 있는 부정한 여자와 관계하는 남편이 있다. 또 이웃 사람의 아내와 더러운 죄를 짓는 남자가 있으며 음행으로 자기의 며느리를 욕보이는 시아버지가 있으며 아버지의 딸인 자기 누이를 욕보이는 아들도 네 안에 있다. 돈을 받고 살인을 하는 자도 있고 고리대금업을 하는 자, 모든 이웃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자도 네 안에 있다. 그러므로 너는 나를 잊고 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내가 착취한 불의한 이익과 내 한복판에서 벌어진 살인 때문에 내가 분노하여 두 주먹을 불끈 쥐고 벼르고 있다. 내가 너를 해치우는 날에 너의 심장이 배겨나겠느냐? 내 두 손에 계속 힘이 있겠느냐? 나 주가 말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루겠다. 내가 너의 주민을 이방 사람들 속에 흩으며 여러 나라로 흩뿌려서 네게서 더러운 것을 소멸시키겠다. 너는 이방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스스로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는 쓸모도 없는 쇠찌꺼기이다. 그들은 모두가 은을 정련하고 용광로 속에 남아있는 구리와 주석과 쇠와 납의 찌꺼기이다. 그러므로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모두 쇠찌꺼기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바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의 한가운데 모으고 사람이 은과 구리와 쇠와 납과 주석을 모두 용광로에 집어넣고 거기에 풀무질을 하듯이 나도 내 분노와 노여움으로 너희를 모두 모아다가 용광로에 집어넣고 녹여버리겠다. 내가 너희를 모아놓고 내 격노의 불을 너희에게 뿜어대면 너희가 그 속에서 녹을 것이다. 은이 용광로 속에서 녹듯이 너희도 그 속에서 녹을 것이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나 주가 너희에게 분노를 쏟아부은 줄 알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너는 유다 땅에 이렇게 말하여라. 유다 땅아, 너는 진노의 날에 더러움을 벗지 못한 땅이요 비를 얻지 못한 땅이다. 그 가운데 있는 예언자들은 음모를 꾸미며 마치 먹이를 뜯는 사자처럼 으르렁댄다. 그들이 생명을 죽이며 재산과 보화를 탈취하며 그 안에 과부들이 많아지게 하였다. 이 땅의 제사장들은 나의 율법을 위반하고 나의 거룩한 물건들을 더럽혔다. 그들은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으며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을 구별하도록 깨우쳐 주지도 않으며 나의 안식일에 대하여서는 아주 눈을 감아 버렸으므로 나는 그들 가운데서 모독을 당하였다. 그 가운데 있는 지도자들도 먹이를 뜯는 이리떼와 같아서 불의한 이득을 얻으려고 사람을 죽이고 생명을 파멸시켰다. 그런데도 그 땅의 예언자들은 그들의 죄악을 회칠하여 덮어주며 속임수로 환상을 보았다고 하며 그들에게 거짓으로 점을 쳐주며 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나 주 하나님이 한 말이라고 하면서 전한다. 이 땅의 백성은 폭력을 휘두르고 강탈을 일삼는다. 그들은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압제하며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들에게 내 분노를 쏟아부었고 내 격노의 불길로 그들을 멸절시켰다. 나는 그들의 행실을 따라 그들의 머리 위에 갚아주었다. 나 주 하나님의 말이다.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저녁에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빕니다. 이 땅의 백성은 폭력을 휘두르고 강탈을 일삼는다. 그들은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압제하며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다. 나는 그들 가운데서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의 틈에 서서 내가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사람이 있는가 찾아보았으나 나는 찾지 못하였다. 말씀 앞에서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혜를 구합니다. 에스겔서 22장은 피의 도성이 되어버린 예루살렘에 대한 주님의 심판 선언입니다. 주님은 재판장처럼 예루살렘 성읍 사람들을 의의 법정에 세우시고 그들의 죄를 낱낱이 열거하시며 심판이 그들의 악한 행실의 결과임을 깨닫게 하십니다. 예루살렘은 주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거룩한 도성이요, 율법에 새겨진 하나님의 통치와 공의를 드러내므로 열방을 향한 구원의 증거로 삼으신 곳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은 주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을 부정하고 불의한 피의 도성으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이 이 지경에 이르게 된 것은 누구 한 사람, 어느 특정한 계층만의 책임이 아니었습니다. 율법의 수호자가 되어야 할 제사장들은 율법을 위반할 뿐 아니라 백성에게 깨우쳐 주지도 않았으며 율법 정신의 요체인 안식일에 대해서는 아주 눈을 감아버림으로 주님을 모독했습니다. 성읍의 지도자들은 먹이를 뜯는 이리떼처럼 불의한 이득을 얻으려고 사람을 죽이고 생명을 파멸시키는 일에 나섰고, 백성 또한 폭력을 휘두르고 강탈을 일삼으며 자신보다 더 가난하고 못 사는 사람들을 압제하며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율법의 바른 길에서 벗어난 이들을 향해 쓴소리를 해야 할 예언자들마저 이들의 죄악을 회칠하여 덮어주기에 바빴고 주님이 하시지도 않은 말씀을 주님의 말씀이라 전하며 백성의 목숨을 빼앗고 재산과 보화를 탈취하는 악한 길로 함께 나아갔습니다. 예루살렘이 피의 도성이 되어 주님의 심판을 받는 날에 이르기까지 어느 누구도 의로운 자가 없었다는 에스겔서의 뼈아픈 고발입니다. 주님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이라도 이 땅을 지키려고 나선 자가 있는지를 살펴보셨습니다. 성벽을 쌓고 무너진 성벽 틈에 서서 주님께서 이 땅을 멸망시키지 못하게 막는 이가 있는지, 소돔의 심판 앞에 간구한 아브라함처럼 금송아지 숭배로 멸절 위기에 처한 백성을 위해 중보한 모세처럼 그런 의인 한 사람이 있는지를 살펴보셨으나 주님은 나는 찾지 못하였다 하셨습니다. 무너진 성벽 틈에 선 의인 한 사람이 없어 예루살렘은 그들의 행실대로 갚으시는 주님의 격노의 불길에 쌓이게 된 것입니다. 이 저녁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리를 돌아봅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낙심하며 그 흐름에 휩싸여가는 대신 피의 도성 예루살렘의 무너진 성벽 틈에 선 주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찾으실 때에 예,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응답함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이 저녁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 가운데 낙심치 않고 선을 행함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